스릴 넘치는 사건들 속에서 한국 가수 김호정은 자신을 사로잡은 인기를 얻으며 명성 있는 한국가수협회 본부로 향하는 중심 인물이 되었습니다. 한국가수협회 회장의 초청을 받아 김호정의 등장은 그의 팬을 중심으로 온라인 커뮤니티를 휩쓸며 기대감을 불러일으켰습니다. 그의 출연을 기다리는 사람들의 설렘이 공기에 느껴졌습니다. 현장의 기자들이 관찰한 바에 따르면 한국가수협회는 귀하게 다가온 손님을 맞이하기 위해 아끼지 않았습니다. 협회는 김호정의 방문을 기리기 위해 화려한 꽃다발과 매혹적인 포스터로 본부를 장식했습니다. 하지만 그것이 전부는 아니었습니다. 회장은 이 자리의 중요성을 인지하고 직접적으로 빨간색 융단을 준비하여 김호정에게 정말로 웅장한 환영을 제공했습니다. 그날의 하이라이트는 김호정을 위해 특별히 개최된 시상식이었습니다. 1년 9개월의 휴식 후 그는 최근 한국 음악 산업에 월신 돌아와 팬들의 마음에 불후의 인상을 남기며 화려한 컴백을 이루었습니다. 한국가수협회 회장은 김호정의 탁월한 업적을 인정하기 위해 비밀리에 이벤트를 계획했다고 밝혔습니다. 김호정의 성공의 비범함을 강조하는 이재현 회장은 참석자들에게 감동을 주었습니다. 단 5개월이라는 짧은 시간 동안 이룩한 이 같은 업적은 음악 산업에서 볼 수 없는 행적입니다. 회장은 이 공로를 김호정에게 큰 동기부여의 근원으로 남을 것이라 믿으며 그를 더욱 높은 곳으로 이끌 것이라고 전했습니다. 시상식의 중심에는 김호정의 이름과 왕관을 상징하는 아름답게 제작된 음악 메달이 있었습니다. 감격에 가득 찬 김호정은 강연을 하기 위해 무대에 올랐습니다. 그는 음악적인 여정뿐만 아니라 헌신적인 팬들의 끈끈한 지지에 깊은 감사를 표하였습니다. 그는 이 귀중한 상을 팬들의 사랑에 돌아가는 더불어 그들에게 바치며 2023년까지 한국 음악을 세계 무대에서 홍보하는 데 헌신할 것을 서약했습니다. 한국가수협회에서는 김호정을 한국 젊은 가수들의 대표로 여기지만 그는 겸손함으로 제의를 고운하게 거절했습니다. 그는 아직 능력이 성장 중이라고 생각하며 겸손함과 헌신으로 예술적인 여정을 계속하고자 했습니다. 이러한 겸손한 태도는 그의 팬들에게 마음을 사로잡은 것뿐만 아니라 동료 연예인들의 존경과 존중을 받게 되었습니다. 김호정에 관한 최신 독점 뉴스를 받아보고 그를 지원하기 위해 구독하고 끊임없이 성장하는